자, 고리와 용수철을 이용한 마술에 대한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용수철은 뭐 우리가 흔히 문방구 같은 데서 구입할 수 있는, 뭐 철물점 문방구 이런 데서 구입할 수 있는 일반적인 용수철이고요. 뭐 크기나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너무 크거나 너무 작지만 않으면 괜찮고요. 이 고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흔히 보는 고리이기 때문에 뭐 크기가 너무 크거나 작지만 않다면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일단 용수철에다가 고리를 잘 걸어줍니다. 이렇게 걸게 되면은 이제 고리가 일자 방향으로 걸려있게 되는데요. 이 고리를 백팔십 도 돌려주시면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백팔십 도를 돌려주시게 되면은 빠지지가 않습니다. 쉽죠? 다시 한 번 더 빼려면은 이 고리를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백팔십 도 돌려주게 되면은 빠지게 되고요. 정말 쉬운 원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